포스텍 물리학과의 윤건수입니다. 제 연구실에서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플라즈마를 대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핵융합 발전소 개발을 목표로 강한 자기장으로 가둔 수천만 도 이상의 고온 플라즈마입니다. 고온의 핵융합 플라즈마는 전하를 띤 입자들로만 구성된 일종의 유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이러한 유체 시스템에서의 정적인 고유 상태, 동적인 평형 상태, 그리고 그러한 고유 상태들 사이의 상전이 현상, 그리고 평형 상태의 폭발적 붕괴 현상 등입니다. 특히 의사들이 사용하는 MRI 장비처럼 플라즈마 내부를 훤히 들여다볼 수 있는 고속의 카메라를 개발하여 플라즈마 유체에서의 다이내믹한 변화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다른 연구 주제는 대기압 이상의 고압 플라즈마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전하를 띤 입자의 농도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화학적으로 활성도가 높은 입자들이 아주 높은 농도로 존재하는 시스템입니다. 화학적으로 활성도가 높은 기체 또는 유체 속 입자들을 라디칼이라고 통칭하는데, 높은 농도의 라디칼 발생 장치를 활용하는 대표적인 산업이 바로 반도체 산업입니다. 저는 반도체 공장에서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저압의 플라즈마 시스템을 뛰어넘어서 훨씬 더 많은 라디칼을 생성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서 고압 플라즈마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압 플라즈마는 다양한 생체 반응, 화학 공정, 그리고 의료 연구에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저는 반도체 플라즈마 장비에서처럼 고압 플라즈마의 화학적 특성 그리고 전기적 특성을 아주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는 기본 원리를 밝히고 실제 장치로 구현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연구들을 교내외의 많은 분들과 협력하고 있는데, 다음 연구 영상은 그분들 중에 한 분인 수학과 배명진 교수님께 바통을 넘기겠습니다.